다음 뉴스입니다. 살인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무기수 등 재소자 세 명이 오늘 새벽 전주교도소 감방의 쇠창살을 끊고 탈옥했습니다. 이 시간 현재까지 검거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탈옥할 수 있었는지 탈옥 경위와 이들의 신원.
오늘 새벽 두 시쯤 이곳 전주교도소에서 무기수 서른세 살 박봉선과 스물한 살 신광재, 폭력죄의 열일곱 살 김투 등 재소자 세 명이 교도소 감방 창살을 쇠톱으로 절단한 뒤 달아났습니다. 이들 탈주범들은 취침 시간을 이용해 모포로 잠을 자는 것처럼 위장해놓고 달아나 오늘 아침 일곱 시쯤 교도관들이 실시하는 일조 점호 시간에 뒤늦게야 발견됐습니다. 가로 세로 이 미터 크기의 감방 창문을 쇠톱으로 네 군데나 자르고 달아났으며 창살이 끊어진 곳에는 수건을 걸어 근무자들이 발견하지 못하도록 치밀하게 위장했습니다. 이들은 교도소 내 다섯 개 기결사 가운데 제일 사의 아래쪽 스물다섯 번째 감방 내 이 점 칠 미터의 나무 선반을 뜯어 만든 사다리를 이용해서 높이 사 점 오 미터의 교도소 담을 넘어 달아났습니다. 또한 이들 탈주범 세 명은 모두 같은 감방을 사용해오면서 무기수 박봉선이 교도소 내 봉사원으로 활동하며 교도소 측으로부터 신임을 얻게 되자 탈주할 것을 모의해온 것으로 검찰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교도소를 탈옥한 탈주범 세 명은 탈주 서른한 시간 만에 경찰 관행에서 탈출한 권총으로 두 명은 끝내 자살하고 다른 한 명은 순순히 경찰에 잡혔습니다.
전주교도소를 탈옥한 박봉선 등 세 명은 삼십여 시간에 쫓고 쫓기는 탈출구 끝에 열한 시 반경 대청호 건너편 야산에서 경찰의 포위망에 갇히게 됐습니다. 천여 명의 경찰이 대청호 주변 이 킬로미터를 완전 포위한 가운데 최후의 대치가 벌어졌습니다. 권총을 든 박봉선과 신광재 두 명이 야산에 서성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낮 열두 시 십 분쯤 무장 경찰이 모터보트 두 척에 나눠 타고 범인들이 있는 대청호 야산으로 접근해가고 있습니다. 열두 시 십오 분쯤 경찰 헬기가 상공에서 이들에게 자수를 권유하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야산에 도착한 경찰이 권총을 빼들고 포위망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경찰의 투항을 거부하고 저항하던 주범 박봉선이 열두 시 이십 분쯤 머리에 권총을 쏘고 자살했습니다. 뒤따라 공범 신광재가 박의 손에서 권총을 뺏어들고 경찰의 소리를 치며 저항을 하다 가슴에 총을 쏘고 넘어졌습니다. 열두 시 반쯤 한 시간 가까이 대치를 벌인 박봉선과 신광재의 시체가 보트로 실려나와 병원으로 긴급 후송됐습니다. 이에 앞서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주범 박봉선의 강요로 함께 탈옥을 했던 열일곱 살 김과 밥을 구하러 나왔다가 경찰에 순순히 잡혔습니다.
같이 안 가면 죽인다 하길래 같이 갔어.
누가? 네, 어리석은 또 어처구니 없는 이번 탈주 사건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마는 범인들의 탈주 서른한 시간은 그대로 전주, 이리, 대전, 신탄진 그리고 대청호 주변의 주민들을 공포에 몰아넣었습니다.
탈옥 열다섯 시간 반 만인 어제 저녁 여덟 시 오 분쯤 탈주범들은 전주에서 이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이리시에 나타나 범인을 잡으러 가는 형사대를 가장하고 택시를 탔습니다. 완주군 봉동까지 가자고 하던 범인들은 도중에 강도로 돌변해 택시기사 최 씨를 흉기로 위협해 현금 등을 뺏은 뒤 직접 차를 몰고 대전으로 향했습니다. 오전 일곱 시 십 분쯤 대전시 동부 시외버스 터미널 부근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범인들은 경관들에게 검문을 당하자 경관을 흉기로 찌르고 실탄이 장전된 권총을 탈취해 달아났습니다. 범인들은 이어 오전 여덟 시 오 분쯤 대전시 동구 용전동 럭키장 여관 앞길에서 봉고차를 뺏어 타고 신탄진 쪽으로 달아났으며 여덟 시 이십 분쯤에는 대전시 대덕구 석복동 임시 검문소 앞에서 검문 경찰에 발각되자 공포를 쏘며 달아났습니다. 탈주범들은 그 뒤 두 시간여 동안 대청호 주변 용호마을과 갈천마을 일대 민가에 숨어있다가 주민들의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하자 오전 열한 시쯤 민가를 빠져나와 대청호 선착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번 탈주 사건은 도대체 우리나라 교도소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하는 근본적인 물음을 제기할 수밖에 없게 하고 있습니다. 구멍난 교도 행정을 집대성한 느낌입니다.
감방 쇠창살을 끊고 교도소 담을 넘어 탈출한 이번 사건은 교도관들의 해이된 기강과 형식적인 근무 자세가 사건을 불러일으킨 첫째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탈주 당시 쉰세 명의 교도관과 교도경비대가 두 개 조로 나뉘어서 경비를 하고 네 개의 외곽 초소에도 감시자가 배치돼 있었으나 한 명이 아닌 이들 세 명의 탈주범들이 담을 뛰어넘는 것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와 함께 주범 박이 교도소 내에서 고액권의 수표를 다량으로 지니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범행 도구로 쓰인 쇠톱이 외부로부터 쉽게 유입됐다는 점도 의혹이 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들은 취침 중에는 청색 기결수 복장을 하고 있었으나 탈주 후에는 사제 외투와 티셔츠 등으로 바꿔 입고 달아나 소내 교도관과의 관련 가능성에 있어서도 강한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권총 자살이라는 비참한 최후로 일단락된 전주교도소 탈주 사건은 이제 전주교도소 내부의 비리 수사에 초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교도관 박 씨는 지난 팔월 전주교도소 재소자 임모 씨로부터 십만 원짜리 수표를 건네받고 편의를 제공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번 탈주범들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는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전주교도소 탈옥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은 오늘 직무유기 등의 혐의로 교도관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그러나 범행에 사용된 쇠톱과 수갑 그리고 탈옥 자금 오십오만 원의 반입 경위 등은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탈옥의 책임은 교도소장의 직위 해제만으로 덮어질 수는 없습니다. 행정당국의 일대 자기 쇄신이 뒤따라야만 합니다. 그 쇄신은 재발 방지를 다짐하는 약속이 아니고 자체 내 부조리와 일대 전쟁을 선언하는 것입니다.